반갑습니다. 김용민의 주식 랭킹입니다. 저희 주식 랭킹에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 반드시 주목하셔야 되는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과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부에 있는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누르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주식랭킹 채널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여러분들의 넘치는 사랑에 빠른 성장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그 사랑 보답해드리기 위해서 직접 반도체와 AI에 대한 내용들을 리포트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장에서 꾸준하게 이슈가 나올 수 있는 산업인 만큼 핵심적인 이슈와 그에 따른 수혜 종목군들을 리포트로 정리한 리포트입니다. 꼭 확인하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의 영상인 삼성전자에 대한 내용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삼성전자에 투자하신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나 이 삼성전자에 대한 최근 약세가 너무 강하게 나오다 보니까 이 가지고 있는 악재가 도대체 뭔지, 언제쯤 해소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삼성전자가 더 이상 빠지지 않을 수 있는 안정적인 가격대가 어디인지 그 부분을 궁금해하시는 투자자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집중하셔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사실 삼성전자에 대한 약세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수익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지난 8월 5일 날 블랙 먼데이가 있었죠. 그 블랙 먼데이 이후에 글로벌 시가총액 100개 기업들 중에서 삼성전자가 수익률 최하위를 기록을 합니다. 사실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 긍정적인 모멘텀들, 그리고 엔비디아에 대한 열풍만 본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에 대한 수익률이 이렇게까지 낮을 이유가 원래는 없습니다. 그런데 외국인 투자들이 지난 8월 5일 이후로 삼성전자 주식을 무려 3조 1천억 원어치에 대한 매도가 진행이 됐고요. 이러한 처분 자체가 주가에 부정적으로 작용이 됐습니다. 실제로 농협투자증권에 따르면은 삼성전자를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63만 7천 명의 고객들 중에서 절반 이상이 현재 평가 손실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만큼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 실적과 비례해서 봤을 때 주가가 굉장히 저평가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가에 대한 상승세가 나오지 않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실제 2분기 영업이익이 10조 원을 넘기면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의 악재 영향으로 현재 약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삼성전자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악재가 뭐가 있는지, 그리고 해당 문제가 언제쯤 해소될 수 있는지 먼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첫 번째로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입니다. 최근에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한번 시장에서 주목을 받으면서 약세를 보였는데 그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다시 한 번 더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8월 제조업 구매관리 지수가 기대보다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재부각이 됐습니다. 8월 제조업 PMI는 47.2를 기록했습니다. 이게 50 이하는 경기에 대한 수축 국면을 나타나는데 5개월 연속 50 밑을 밑돌면서 수축 국면에 돌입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미국의 현재 통화정책과 선거를 둘러싼 불확실성 때문에 기업들이 설비 투자 그리고 재고 투자를 꺼리는 영향이 현재 시장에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AI 붐 랠리를 주도했었던 엔비디아가 무려 10%에 가깝게 급락을 하다 보니까 반도체 기업들에 대한 약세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즉 오늘 시장에서 SK하이닉스뿐만 아니라 삼성전자 그리고 반도체 관련된 종목군들이 전체적으로 약세가 강하게 나왔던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서비스업 지수겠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에 대한 비중이 높지가 않습니다. 서비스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80%이기 때문에 사실상 제조업 지수보다 서비스업 지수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보다 고용 창출에 대한 효과가 훨씬 더 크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ISM 서비스업 지수가 매월 세 번째 영업일에 발표가 되는 만큼 이번 주에 발표가 될 텐데 서비스업 지수와 고용지표가 발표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주가에 대한 방향성이 바뀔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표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덜어줄 수도 있고, 만약에 지표가 생각보다 좋지 않고 9월 FOMC에서 이러한 지표를 어떻게든 회복하기 위해서 0.25가 아닌 50bp, 즉 빅 컷 인하를 결정하느냐가 시장의 핵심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현재 시점에서 시장이 빅 컷에 대한 가능성을 몇 퍼센트? 50% 미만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빅 컷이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9월 17, 18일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25bp에 대한 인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약세를 보였던 이유가 하나 더 있죠. 바로 금투세입니다. 일단 금융투자소득세가 뭔지에 대해서 먼저 아셔야 될 텐데, 쉽게 말해서 주식, 채권, 펀드, 파생상품 등에 투자를 해서 연간 수익이 일정 금액을 넘으면은 초과한 소득의 약 20%에서 25%만큼 부과하는 세금입니다. 우리나라 기준에는 5천만 원이죠. 뭐 3억 원을 넘으면은 그 금액이 훨씬 더 넘어가고, 이 금융투자소득세가 원래 2023년도 1월에 도입하기로 했는데 2년이 미뤄지면서 내년 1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폐지를 하냐 마냐에 대해서 이야기가 계속 갑론을박이 나오고 있겠죠. 투자 손실이 나오면은 이 투자 손실이 이익보다 커서 결손금이 발생하게 되면은 당장 내년에 수익이 난다고 하더라도 올해 손실이 컸다라고 하면은 향후 5년까지는 그 손익비를 맞춰서 2월 결손금을 공제해 주고요. 실제로 미국, 영국, 일본, 독일 등 국가들은 금투세와 비슷한 조세 제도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실시할 수도 있다라고 현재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에 대한 주식 가치겠죠. 금투세 폐지가 사실상 상위 1% 투자자들을 위한 혜택이다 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그와 반대로 자녀에게 삼성전자 같은 우량주들, 즉 우리나라에서 꾸준하게 성장하는 주식들을 증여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손해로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에 대한 주주 등 미성년자 주주는 전체 주주의 8.38%로 2019년도 말과 비교했을 때 약 21배가 늘었습니다. 즉 과거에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본인들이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서 자녀들에게 증여를 했다고 하면은 이제는 자녀들에게 뭐 태어났을 때 2천만 원, 10년 뒤에 2천만 원 이런 식으로 증여를 통해서 그 증여된 돈으로 주식을 삽니다. 삼성전자에 대한 주식을 사서 20년간 삼성전자가 6.8배 정도 성장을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금이 1억이 넘게 나오겠죠. 10년간 3.3배가 오른다고 하면은 또 거기에 따른 투자금 자체 2천만 원에 대한 3.3배가 오르다 보니까 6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할 겁니다. 즉 이런 식으로 자녀에게 절세 팁으로 관심을 받았던 전략 중에 하나인데, 만약에 금투세가 도입이 된다고 하면은 세금 폭탄이 떨어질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차피 세금을 낼 거면은, 어차피 20%가 넘는 세금을 낼 거면은 굳이 국내 주식을 투자해야 되냐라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성장률이 훨씬 더 높은 해외 주식을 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고요. 당연히 국내 주식에 대한 매도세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에 대한 2020년부터 과거 20년간 주요 주식에 대한 성장률을 보면은 엔비디아는 484배, 애플은 140배, 마이크로소프트도 15배, 나스닥이 11배 성장했는데 삼성전자, 현대차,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성장률이 한정적입니다. 즉 굳이 우리나라 주식들에 투자할 이유가 없고 우리는 미국 주식이나 해외 주식에 투자하겠다라는 개인 투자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주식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요. 내년에 금투세가 시행되기 전에 올해 상승폭이 높았던 AI 랠리로 인해서 SK하이닉스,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와 같은 반도체 종목군들에 대한 상승폭이 워낙 컸기 때문에 그에 따른 매도에 대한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금투세가 내년부터 시행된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인 매도에 대한 물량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반도체 시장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는 이슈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대선에 대한 리스크도 있죠. 바로 트럼프에 대한 리스크입니다. 삼성전자의 미국 테일러 공장이 2년 전에 착공을 시작을 했는데 각종 변수들을 만나면서 완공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미국 정부로부터 받기로 했던 64억 달러, 약 한화로 8조 8천억 원에 대한 보조금을 받기로 했는데 현재 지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TSMC 같은 경우에는 보조금이 일부 지급이 되긴 했지만 아직 보조금을 받지 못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선 이후 보조금 지급이 축소될까 우려되고 있죠. 트럼프가 대만의 TSMC는 미국의 반도체를 훔쳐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반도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축소가 아니라 아예 폐지될 수 있는 거 아니냐, 여러 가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칩스법에 대한 초안이 이번에 나온 게 아니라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시에 있을 때 만들어졌던 정책입니다. 즉 사실상 민주당도 그렇고 공화당도 그렇고 후보 양측 모두 다 칩스법에 대해서는 같은 입장이기 때문에 사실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리스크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렸고, 가지고 있는 강점도 분명히 있겠죠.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강점 중에 가장 큰 강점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실적입니다. 이번 2분기에 실적이 분명히 높게 나온 건 맞지만 왜 3분기, 4분기에 대한 실적이 걱정이 없을까요? 우선은 이번에 삼성전자의 HBM3E 8단이 엔비디아의 공급이 시작됐다라는 트렌드포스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의 5세대 HBM3 8단 제품이 퀄 테스트를 마치고 엔비디아의 공급이 시작됐다라고 보도가 됐고요.
트렌드포스는 HBM3 인증을 완료하고 H200용 제품 출하를 시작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블랙웰 시리즈에 대한 인증도 현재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실제로 엔비디아가 향후에 선보일 블랙웰 울트라는 8개의 HBM3 12단 스택을 탑재할 것이다 라고 관측되고 있는데 이 12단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 공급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실적 서프라이즈를 2분기에 기록했었던 삼성전자가 하반기에도 2분기 이상의 실적 성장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는데 그 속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주가 강세가 나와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의 최근 5년 정도의 실적을 쭉 뜯어보면은 2019년도부터 2020년, 21년, 22년, 23년도까지입니다. 물론 가장 높은 분기에 대한 매출과 영업이익을 비교해서 봤을 때 대다수가 3분기, 3분기, 3분기와 4분기, 22년도에는 1분기였지만 23년도에도 3분기와 4분기, 즉 매년 3분기와 4분기 하반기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전반기, 상반기에 비해서 훨씬 더 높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높을 수 있는 이유가 있겠죠. 삼성전자의 실적 자체가 하반기에 높게 나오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 신제품들이 하반기에 출시가 됩니다. 매년 8월, 9월 새로운 스마트폰 등이 출시를 하면서 하반기에 매출과 영업이익이 크게 증가합니다. 갤럭시 시리즈가 매년 8월과 9월, Z 플립이나 이런 것들이 9월에 나오죠. 두 번째로는 하반기에는 전 세계적으로 기업들이 연말 쇼핑 시즌, 즉 11월에 있는 블랙 프라이데이나 12월에 있는 크리스마스 등을 대비하기 위해서 재고를 확보하는 시기입니다. 계속적으로 IT 기기들을 사들이다 보니까 당연히 삼성전자에 대한 실적이 높게 나올 수밖에 없고요. 삼성전자에 대한 스마트폰 같은 것뿐만 아니라 IT 기기에 대한 제조업체들이 연말 수요를 대비해서 반도체 수요에 대한 주문이 증가합니다. 블랙 프라이데이나 크리스마스를 대비해서 주문량이 증가를 하고 삼성전자에 대한 반도체에 대한 실적도 같이 증가할 수 있다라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름 휴가가 끝나면은 이제 유럽 쪽에서는 새로운 학기가 시작이 되고 업무 시즌이 시작되는 시점으로부터 전자제품에 대한 소비자의 수요가 증가한다라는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악재 그리고 호재들을 쭉 나열해서 보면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분명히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FOMC에서 빅 컷 등으로 대응할 수 있고요. 심지어 이 경기 침체에 대한 악재는 삼성전자 하나에 대한 악재가 아니라 사실 시장 전반적인 악재입니다. 금투세도 마찬가지죠. 금투세에 대한 리스크 존재하지만 모든 기업에 반영되는 악재고요.
연말 결론이 나오기 전에 증시에 대한 반등이 나오면 당연히 삼성전자에 대한 반등은 필수적으로 거기에 편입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HBM3E 승인 모멘텀도 있지만 하반기 삼성전자가 2분기 이상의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따른 주가 강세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반도체 상승 랠리가 시작됐던 시점이 2023년 5월 25일입니다. 즉 이때 이후로 올해 고점까지 적게는 400% 이상 상승 랠리가 나왔는데 우리가 5월 25일에 삼성전자에 대한 주가가 어디에 있었냐? 2023년 5월 25일 삼성전자의 주가입니다. 우리가 보시다시피 68,000원에서 7만원 사이 있었습니다. 즉 엔비디아나 다른 반도체 종목군들이 시장에서 400%씩 500%씩 올라갈 때 삼성전자에 대한 주가에 대한 상승폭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 7만원은 말도 안 될 정도로 저평가가 되어 있는 가격대입니다. 지금 가격대부터 오늘 기준에서 삼성전자가 7만원으로 종가가 마무리가 됐는데 이 7만원 가격대부터는 여러분들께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한 가격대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악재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가격대까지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포인트 말고도 반도체와 AI에 대한 모멘텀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만든 리포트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에 대해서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리포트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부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을 겁니다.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김용민의 장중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해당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셔서 텔레그램에 접속하게 되시면은 보이시는 바와 같이 고정 메시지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2024년도 하반기 핵심 자료집을 PDF 파일로 업로드를 시켜놨습니다. 해당 자료집 100% 무료고요. 평생 여러분들께서 영구 소장하실 수 있는 자료집인 만큼 해당 자료집 꼭 다운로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내용 말고도 텔레그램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컨텐츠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방금 보셨던 2024년도 하반기 투자 핵심 자료집 말고도 직접 제작한 이 반도체, AI 등 핵심 이슈 및 수혜주를 리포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압축해서 제공해드린다라고 말씀드렸죠. 해당 자료집을 제외하고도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장이 시작할 때마다 오늘 시장에서는 어떤 이슈가 주목받을지 그리고 그에 따른 관련주가 뭐가 있는지 매일매일 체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직접 매일매일 시장에서 주목받을 수 있는 뉴스와 그에 따른 관련주를 직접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텔레그램을 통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분들, 주부분들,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나오는 시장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순간순간 판단하기가 어렵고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시장에 나오는 핵심적인 내용들부터 그에 따른 관련주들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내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장중에 해당 텔레그램에서 알람만 울린다고 하면은 해당 내용 확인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매일매일 장이 끝나면은 오늘 시장에서 무슨 이슈가 있었고 어떠한 움직임이 나올 것이며 앞으로의 시장에서 핵심은 어떤 것인지 장마감 브리핑까지 함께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내용들 100% 무료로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리는 컨텐츠인 만큼 해당 텔레그램 꼭 접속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여러분들께 유익하셨다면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더 도움되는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